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영남권 TV토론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4명의 후보들은 영남권 표심 공략을 위해 격론을 펼쳤습니다. 보도에 윤주화 기자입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경남 대구방송 KNN은 TBC 대구방송, UBC 울산방송 그립니다.
4대강 사업으로 영남권 식수원인 낙동강이 오염된 데 대해 4명의 후보는 보 설치가 잘못된 정책이라고 진단하면서도
어떤 후보가 국민의 마음을 움직일 것인지
너무도 많이 봤습니다.
해결책은 조금씩 달리했습니다.
중앙에 김해
보를 당장 이렇게 철거하자는 것은 저는 조금 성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투입된 돈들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4대강 보들을 다 상시적으로 개방하고
일부 수문 개방 형태의 제안을 해서 중앙정부가 그것을 지금 받아들인 바 있습니다. 이 4대강 사업의 핵심, 각 권역별 지방자치단체가 이 권역별 물관리 대책에 참여해야 합니다.
이 강물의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낙동강 보를 철거하는 것이 제1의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생태하천으로 되돌아가야 되겠지요.
4대강 사업 그리고 낙동강 오염의 원인 대책을 규명해서 책임자 처벌하고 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해야 됩니다.
있지만 이번 대선은 선거 유세 기간이 짧아서 후보 검증이 부실해질 수 있다는 그런 오늘 발언 순서에 따라서 이재명 후보부터 먼저 답변해 주시죠.
영남권 최대 이슈인 신공항에 대해선 더 이상 지역 갈등을 야기하지 않도록 이미 결론난 김해공항 확장안을 제대로 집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적절한 결정이었으면 김해공항을 관문공항에 걸맞게 확장하고 소음 대책을 확실히 강구해서 국제선이 24시간 가동될 수 있는 그런 공항으로 만들겠습니다.
국가의 계획대로 흔들림 없이 추진되고 또한 연구 용역되도록 그렇게 관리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17개 시도지사님들과 함께 제2국무회의를 신설해서
김해공항 이미 확장하기로 약속했으니까 우리 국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제대로 확장하고 물동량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확장으로 결정됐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존중하지만 그 이전에 있는 그 인근에 있는 김해 공군 기지와 또 사천 기지와 연계돼서 여러 가지 발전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자세한 진행 방식은 각 토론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우조선 추가 지원을 둘러싸고는 서로 다른 해법을 내놨습니다.
자,
저는 정부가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지원해서 살려야 한다. 이 한계기업 생명 유지에 혈세를 투입하는 데 좀 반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대우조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지난 2년 반 전에 약 4조 원을 투자하고 이번에 2조 원을 또 추가 투자를 함으로써 7조 원의 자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가의 자금이. 그런데 그 산업의 회생 전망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다 걱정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현재 적절한 형태의 조선산업에 대한 구조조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4명의 후보들은 정책과 지역 공약은 서로 달랐지만 정권 교체에 대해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